오늘도 기차를 타고 축제가 벌어진 곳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브뤼셀 북동부 쪽으로 있는 아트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아트는 벨기에의 수도 브뤼셀의 서남쪽에 위치한 인구로는 우리나라 군 단위 정도의 도시입니다.
잘 몰랐던 축제예요, 사실. 그런데 이 벨기에에서 아주 기가 막힌 거인 행렬은 바르셀로나에서도 봤어요. 그런데 그것과 비슷한 인형도 있고요.
아트의 두카세라는 축제는 골리앗에 대한 다윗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전통 퍼레이드가 펼쳐지는 마을 축제입니다.
아무튼 축제를 통해서 우리 새로운 축제를 알아간다는 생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세인트 줄리안 처치입니다. 거의 산페르민 분위기예요.
여럿이 모여 노래를 부르고 작은 악대가 이 군중을 이끌고 퍼레이드를 하는 모습은 정말로 스페인 팜플로냐에서 펼쳐지는 산페르민 페스티벌의 리와우 리와우와 매우 흡사합니다. 분위기로는 두카세는 아주 즐거운 축제일 것 같습니다.
하는 것 같죠? 할머니가 노래 열심히 하는 젊은이들에게 맥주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맘, 미. <laughs> 할머니 아주 멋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목에 메고 다니던 거 몰라 그러니까 발음은 진짜 훌라래요. 훌라. 훌라라고 하고 제가 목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보라, 노랑, 하양의 삼색띠 목걸이는 두카세를 상징합니다.
잘 어울리나요? 현지인 같아요? 크로와상 빵 2개, 맥주 200cc짜리 2개, 그 다음에 햄버거 하나 먹는데 9.6유로 나왔대요. 우리 같이 먹는 분들이 엄청 비싸다고 하네요.
요게 2,600원입니다.
2유로에 2유로.
2유로니까 2,600원이에요.
햄버거 하나 시켰는데 2개 왔어. 오늘 가격이 이렇게 싸게 왔어. 일단 우리 저기 hungry tourist이기 때문에 주는 대로 먹을게요.
팔 아파요.
양파하고 토마토하고 패티는 우리나라 그 길거리 햄버거 패티 같은데 맛있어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종 타고 올라가는지 한번 저도 따라가 보기 위해서 왔어요. 아.
줄리앙 처치의 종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느낌에는 별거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울리는 종의 이름은 줄리안느입니다. 이 종을 쳐서 두카세의 시작을 알린답니다. 왼쪽 손목에 팔찌가 있는 손이 션 아저씨의 손입니다. 지역 주민의 배려로 줄리안느를 타종을 할 수 있었습니다.
페스티벌이 멈췄어요. 그분이 종소리가 더 이상 나지 않게 하네요. Wow. Bonne ducasse à tous! 안 올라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역시. It is for festival?
Yes, festival, yes.
Okay. What do you call it, your festival?
What?
어설픈 대화를 통해서지만 삼색 목걸이가 두카세를 기념하고 두카세는 마을 축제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Ducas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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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What does it mean?
Fiesta, fiesta, yes.
Fiesta.
<laughs>
<laughs> Okay. Goliath. He is Goliath. Goliath. Goliath, not David.
드디어 퍼레이드를 위해 시청으로 이동하는 골리앗과 그의 신부를 만났습니다.
골리앗과 그의 신부입니다. His bride. 오케이. 오, 골리앗 되게 심차게 걷고 있죠. 또 바꿔줍니다.
Ah Patrick, ici c'est une interview.
<laughs>
잠시 후 골리앗과 그의 신부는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이곳 시청광장을 출발하여 거인의 집으로 퍼레이드를 합니다. 또 오후 5시경 이 광장에서는 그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펼쳐집니다.
아직 시작이 아니어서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좀 시작하면 저는 이쪽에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시청 앞 광장에 골리앗과 그의 신부가 왔어요.
In Ath, we have one person. It's her.
<laughs> Can you explain why David and Goliath fight?
Yes, you can.
낯선 외국인의 엉뚱한 질문에 그녀는 노래로 답변해줍니다.
In English.
Oh, in English. La télé coréenne.
Ah ben, qu'est-ce qu'il faut dire?
Non, mais chante une chanson. Ah, il faut
Sur le port de Tournai, c'est plus beau faubourg de ville. Les garçons comme les filles et comme les filles sont tous dit les plus gais. C'est chaud, hein?
She looks sad. Why?
Ah oui. Je me demande pourquoi elle est si triste là.
골리앗의 신부는 왜 슬픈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She is Goliath's bride. Why she? She's afraid to marry. You are army too?
Yes.
그녀는 의무병 역할을 합니다.
What's her role in army?
허리에 찬 오크통에는 병사들의 치료를 위한 홍약이 들어있었습니다.
Water? Water? Alcohol. Ah, yeah. Is alcohol in the box? Give me a cup of alcohol. <laughs> No? 진짜 줘요. 난 장난인 줄 알았더니 진짜예요. It's real alcohol?
Good, good alcohol.
Oh, give me one <laughs> cup, please. I'm not army, but I am tired. 감사합니다.
잠시 후 골리앗과 그의 신부의 결혼식을 위한 퍼레이드가 시작합니다.
총알을 넣어요. 이 아저씨 떨고 있는데 멋있어요.
Wow! <laughs>
Where are you from?
From Korea.
Korea.
Watch and enjoy ducasse of Ath. Thank you. He gave me bullet. <laughs> Thank you very much.
Welcome.
Hello.
Hello.
아, 골리앗 대상 지금은 좀 멋있네요. 그녀가 골리앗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아쉽게도 오늘 브뤼셀의 저녁에 있는 퍼레이드, 데이빗과 골리앗이 싸우는 장면을 못 보게 되고요. 내일 아침 9시에 있는 행렬도 못 보게 될 거예요. 하지만 느낌으로 이 축제가 아주 좋은 축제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벨기에에 와서 하루를 지내면서 이 축제를 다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어떻게 펼쳐지는지 보고 갈까요?
Il en a le vilain, il est mis dans ce
She's coming. It's for you.
Thank you.
주비주.
션 아저씨, 좋아 죽네요.
You're welcome.